안녕하세요, 계룡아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카페에 놀러 왔어요. 제가 동네에서는 가장 좋아하는 카페라 오게 됐고요. 제가 집에서 이제 낮잠을 조금 자다가 날씨도 좋고 한데 낮잠만 자고 누워있기 좀 아까운 날인 것 같아서 자고 일어나자마자 가방 메고 책 넣고 바로 카페로 왔습니다. 일을 재밌게 하고 있고 또 회원님들한테 좋은 에너지를 이렇게 드리는 일을 하고 있는데 막상 제가 좋아하는 거를 많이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좋아하는 책을 읽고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는 거? 그게 저한테 힐링 시간이었는데 요즘 일만 하고 일하려고 밥 먹고 또 컨디션 조절하려고 잠만 자고 시간 되면 자꾸 그렇게 지내는 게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조금 읽으려고 왔어요. 매번 올 때마다 구조도 달라지고 그림 걸려있는 것도 좀 다르거든요. 그런 걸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카페에서 아주 여유롭고 따뜻한 시간을 좀 보내고 가보려고요. 안녕하세요. 이번 그림은 이걸로 바뀌어 있네요. 여기 매번 그림이 달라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사장님들 굉장히 친절하십니다. 저기 앉아서 이렇게 햇살도 좀 느끼고 바깥에 나무도 좀 보고 하는 그런 재미가 있는 공간입니다. 오늘 이 책을 가지고 카페에 왔는데 제가 이 책은 거의 1월부터 다 읽으려고 야금야금 읽다가 되게 조금 남아있었어요. 진도가 갑자기 이제 안 나가는 그런 책이 있잖아요. 갑자기 이렇게 읽기 싫어져가지고 요즘 한동안 책을 너무 안 읽었더니 이게 약간 조금 남아있으니까 빨리 읽고 좀 정리하고 다른 책으로 넘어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들어서 오늘 마음 잡고 이거 책 들고 와서 다 읽었고 글로 좀 남겨보려고 해요. 제가 앞으로 요가원을 하게 될지 아니면 다른 사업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사업에 대한 공부가 어느 정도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고른 책이었는데 뜬구름 잡는 마음을 좀 가라앉혀주고 현실적으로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해가야 될지 이런 조언들이 많이 담겨있는 책이었던 것 같아요. 이름은 좀 약간 거창한데 생각보다 좀 대화 형식으로 나와 있는 책이어서 이 작가와 어떤 사업에 대한 고민을 갖고 오는 사라라는 인물하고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그 사업체가 다시금 좀 제자리를 찾고 성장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과정이 좀 담겨 있거든요. 내가 좀 작은 사업체를 갖고 있으시거나 아니면 좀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하나하나 체크해가면서 내가 부족한 게 뭔지 이런 것들도 돌아볼 수 있게 해주는 좋은 책인 것 같아요. 이 책을 잘 정리해가지고 글도 한번 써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 다 끝내서 오늘 너무 뿌듯해요.
이렇게 불 들어오면 감성이 또 한층 더해진다는 느낌. 짧은 시간이지만 좋아하는 카페에서 기분 전환을 잘 하고 갑니다. 저는 제가 삶의 여유를 좀 잃었다라고 느끼는 순간이 있는데, 첫 번째는 집 상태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산만하게 정신없이 널브러져 있는 그런 때도 있거든요. 그때 아, 내가 지금 삶의 여유가 없구나, 너무 바쁘구나, 이런 걸 좀 느끼게 되고, 다행히 최근에 한번 청소를 해가지고 집은 깔끔하게 해놓긴 했는데 그게 이제 가끔 무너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책이거든요. 책을 안 읽으면 이 삶의 여유를 좀 잃어버린 거예요. 1, 2월까지는 그래도 좀 책을 챙겨서 잘 읽었는데 3월 되니까 뭐 이렇게 바쁜지 책을 안 읽고 살더라고요. 느꼈죠? 아, 내가 지금 너무 일만 하는구나, 일에만 관심이 쏠려 있구나 느껴지면서 다시 좀 책을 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집에 있다 보면 그냥 누워있고 싶고 TV 보고 이런 게 너무 재밌고 좋으니까 책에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의지적으로라도 책을 좀 들고 또 펼치면 그때부터는 또 읽는 게 너무 좋거든요. 처음 필 때가 어려우니까 좀 카페를 가서 책을 좀 읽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나왔는데 너무 좋았어요. 종종 이렇게 날씨도 좋고 하니까 이때 책을 아주 많이 읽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날씨가 좋으니까 지금 아주 기분도 좋고 체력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좀 괜찮고. 제가 마켓컬리에서 <laughs> 뭐 많이 사는 거 아시죠? 지금도 아침에 샛별 배송으로 지금 택배 온 거 있어가지고 좀 정리하고 가려고 하는데, 정리하는 김에 제가 뭐 샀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라라스윗의 무당 모나카예요. 저당도 아니고 무당이네? 패키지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감성 장난 아니다. 오, 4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할인을 하고 있어가지고 7,000원대 이렇게 구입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에 2,000원 안 하길래 구입을 했는데 쌀 맛으로 샀어요. 쌀 모나카. 너무 맛있겠다. 지금 먹고 싶은데. 이게 무당 아이스크림이어가지고 굉장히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원래 라라스윗의 엔초 맛 나는 그 초코바, 바깥에 이렇게 막 아몬드 같은 거 이렇게 박혀있는 그런 초코바를 좋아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이건 어떨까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저는 초코맛도 좋았지만 이런 맛이 또 질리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쌀 모나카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먹고 싶어. 먹어볼까? 아침부터 모나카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빈속에 아이스크림을 좀 털어 넣어볼까요?
다음으로는 호떡당에서 나온 꿀 호떡을 샀어요. 제가 또 호떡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거 5개 들어있는 건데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물렁물렁하거나 좀 이질적인 맛이 안 나고 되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꿀 호떡 맛이 난다고 해가지고 아주 기대하는 마음으로 사봤습니다. 아이스크림이랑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마지막 냉동 제품은 고래당에서 나온 어묵떡볶이를 샀는데 맛있겠다. 어묵떡볶이. 그리고 오늘 요거 샀어요. 바나나맛 우유. 뭐 이거 모르는 분은 없죠. 아주 짱입니다. 꿀 고구마. 고구마 샀는데 호박 고구마입니다. 컬리 고구마 굉장히 다 퀄리티도 괜찮고 양을 적당하게 팔아서 좋더라고요. 고구마 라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laughs> 마지막 짠! 최대 촬영 시간 도달해가지고 끝나서 이번 일주일 이렇게 쟁여둔 걸로 맛있게 먹고 잘 생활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저는 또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끝난 지 10분 정도 지났는데도 아직 숨이 차요. 오늘 수업이 조금 빡센 수업이어가지고 회원님들도 힘드시고 저도 같이 힘든 그런 수업이었습니다. 하지만 또 끝나고 나니 개운하고 기분이 좋네요. 저는 지금 여권 사진을 찍으러 가고 있어요. 한 달 정도 뒤에 삿포로 여행을 갈 거라서 저도 아직 좀 실감이 안 나긴 하거든요. 근데 간대요. 하여튼 제가 가요. 그래서 지금 여권 사진 찍고 여권 재발급까지 오늘 신청을 다 해보려고 합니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사진을 아주 잘 찍고 왔는데 제가 이렇게 여의도에서 이렇게나 친절한 스튜디오를 가보게 될 줄이야. 너무 잘 찍어주시고 가격도 저렴하고 너무 괜찮아서 다음에 또 여기서 찍고 싶어요. 윤 스튜디오. 여의도에서 사진 찍을 일 있으시면 여길 한번 들러보세요. 뭔가 맛집의 느낌 풀풀 나는 그런 가게를 발견했어요. 어머! 선물 세트도 너무 예쁘고 원두도 파시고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 보여서 빵을 3개를 샀어요. 기분이 좋아요. 빨리 먹고 싶지만 지금 제가 해야 될 일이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더현대를 가서 좀 운동복 구경을 좀 하려고 해요. 저기 바로 앞에 더현대가 있으니까 얼른 갔다가 집에 가가지고 또 빵이랑 커피랑 즐겨보도록 할게요. 사실 날도 너무 좋고 해서 뭐 한강 가서 먹고 즐겨도 좋을 것 같은데 혼자 한강? 이거는 조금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좀 고민을 해볼게요. <laughs> 여기 룰루레몬 매장이에요. 요가복의 샤넬이라고 불리는 여기 굉장히 다양한 바지도 정말 많죠. 레깅스도 있고 탑도 있어요. 종류도 진짜 많고 가격은 좀 비싼 편인데 그래도 아주 예쁘고 아주 편하답니다. 더현대 잘 구경하고 갑니다. 가서 이렇게 룰루레몬 가가지고 레깅스도 구입을 해봤는데 좋아요. 재질이 너무 좋고 딱 입었을 때 몸에 촥 감기는 그런 느낌이 진짜 좋긴 하거든요. 이렇게 플레어 핏으로 된 걸로 샀어요. 약간 끝단이 이렇게 벌어지는 느낌? 발목을 안 잡아주니까 훨씬 편안하고 통풍도 된다고 해야 되나? 뭐 하여튼 그렇게 순환도 좀 될 것 같고 해서 저는 막 격하게 그런 동작하는 거는 많이 없고 그냥 편한 옷이 좋더라고요. 특히 요가 강사 할인이 있어요. 룰루레몬은 25%나 해주더라고요. 괜찮죠? 잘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바깥에 오늘 많이 즐기면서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여한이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맛있는 빵을 소개를 하는 영상을 찍었는데 마이크를 충전이 안 된 마이크를 잘못 써가지고 녹음이 안 됐더라고요. 이걸 그냥 또 넘어가긴 아쉽잖아요. 다시 한번 <laughs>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까 산 빵인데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아주 오랜만에 빵 먹고 충격받았잖아요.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일단 그런 말이 있잖아요. 평소보다 좀 우울하다면 평소보다 좀 많이 자고 많이 먹어라. 있어요. 하여튼 제가 지어낸 거 아니고 어디서 들었는데 좀 약간 공감이 돼요. 자고 일어나면 좀 기분이 괜찮아지고 잠을 많이 자고 하는 게 굉장히 좀 기분 전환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 먹는 것도 저는 좀 맛있는 거 딱 먹으면 감정이 이제 금방 <laughs> 좋아진달까? 기분이 좋아진달까? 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저는 잘 먹었으니까 좀 낮잠에 자고 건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운동을 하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끝나고 집에 가서 좀 단백질 좀 섭취하고 가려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덜 힘들었어요. 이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라는 거를 배우는 데 초점을 두는 수업이어서 물론 힘들긴 했지만 평소보다는 좀 덜 땀을 뺀 느낌? 오늘 오기 잘했다. <laughs> 하여튼 잘 배웠고 단백질 좀 챙겨 먹고 저녁 먹고 나서 또 수업을 가보려고요. 지금 굉장히 배가 고픈 관계로 빠르게 설명을 해볼게요.
이건 현미밥인데 원래 선생님이 그 백미 그냥 흰쌀밥 먹으라고 하셨는데 이걸 너무 많이 사놔가지고 지금 빨리 먹고 해치워야 돼서 현미밥 먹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시장에서 사온 반찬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의 top3 반찬. 그리고 이거는 닭가슴살과 계란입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야호! 빨리 먹어볼게요. 부러졌나? 어머머머. 어머머, 삼각대 고정하는 게 부러져 버렸어. 어머어머, 고개를 숙이는 이런 벼 같은 녀석이 있나? 어머어머어머, 완전히. 어우, 갔구나. 어머어머, 어떡하지? 어! 가지가지 한다, 가지가지. 이렇게 삼각대 고정하는 부분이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삼각대가 <laughs> 이렇게 남았어요. <laughs> 아, 진짜 참 못 말려. 이렇게 구도를 해가지고 이렇게 먹죠 그냥. 좋았어. 저는 예전에부터 콩자반을 참 좋아했어요. 지금 수업을 1시간 하고 집에 왔거든요. 너무 피곤하네요. 오늘 좀 낮잠도 안 자고 아주 아침부터 열심히 돌아다녔더니 지금 진짜 너무 졸려요. 잠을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얼른 씻고 내일 아침에 또 일찍 일어나야 돼가지고 이제 새벽같이 일어나서 또 일을 가야 되기 때문에 정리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잘 자요. Good night. 뿅.